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 질문은요, 이렇게 연탁이라고 하는 건데요. あおぞら가 왜 あおぞら 땡땡이 왔느냐, 이런 원칙이 있냐, 법칙이 있냐라는 질문이었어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연탁이라는 어, 전문 용어가 필요해요. 어, 어려운 건 없고요. 연탁이라고 하면 이을 연에 흐를 탁자라고 해요. 이어져 오는 말이 탁음이 되는 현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단어가 합쳐졌을 때 이렇게 탁음이 땡땡이 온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전초밥이라고 할 때 回転寿司라고 하지 않고 回転寿司라고 해요. 回転寿司. 그리고 ときどき라고 하죠. 토키토키라고 하지 않고 ときどき라고 해요. 이런 땡땡 연탁은 왜 오는 걸까요? 연탁은요, 두 단어가 합쳐져서 한 단어가 되었다라는 신호예요. 우리 남녀가 결혼해서 하나가 되었다, 혼인신고를 하잖아. 그런 것처럼 하나가 되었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연탁은요, 일본에서도 아직 이렇게 연구 중이고요. 연구하는 학자들이 많아요. 그 말은 명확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 예외도 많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대원칙은 있으나 예외가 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 연탁의 대원칙은요, 토의 관계, 노의 관계로 일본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토의 관계, A와 B, 어, 토, 토는 뭐뭐와라는 느낌이잖아요. A와 B라고 했을 때 병렬의 관계 두 개 다 대등하다 뜻이고요. 연탁이 일어나지 않아요. 두 개 다 대등한데 부부가 될 수 없잖아. 하나가 될 수 없잖아. 연탁이 일어나지 않아요. 노의 관계는 수식의 관계예요. 그래서 땡땡 하나가 되어서 연탁이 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야마카와라고 읽었어요. 야마카와, 땡땡이 없잖아. 산과 강이다 해서 두 개가 대등의 관계, 토의 관계다. 그래서 연탁이 일어나지 않았어. 야마카와, 음, 산과 강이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나 야마가와라고 했어. 연탁이 일어났으면 수식의 관계라고 했죠. 그러면 야마노나카노 가와, 산속에 있는 강 또는 어, 산중을 흐르는 강, 산에서 흘러나오는 강, 이렇게 수식의 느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땡땡이 올 수 있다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어요. 자, 보시면 혼다나가 있어요. 혼다나, 홍다나가 아니라 혼다나잖아. 수식의 관계라고 했죠. 해서 책을 꽂는 선반이라고 해서 혼다나.
あおぞら, 어, 드디어 나왔어요. あおぞら 해서 어, 뭐예요? 푸른 하늘 수식의 관계니까 땡땡이 왔고요. おおぞら 역시 넓은 하늘 땡땡 수식의 관계라서 땡땡이 온 거예요. 그 다음 肩車 보실래요? 肩는 요렇게 어깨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車, 어, 자동차잖아. 肩 어깨에 타는 자동차. 그래서 어, 요렇게 수식을 했어. 肩車 해서 목말, 어, 목말 태워준다 할 때 목말이 되었어요. 肩車. 자, 하나 더 보면은요. 山桜가 아니라 山桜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산에 피는 벚꽃이라는 수식의 관계 해서 땡땡 山桜가 되었어요. 자, 하나만 더 보면은요. 虫歯예요. 虫는 뭐예요? 虫, 벌레. 하, 이잖아. 그래서 虫歯, 벌레가 생긴 이에서 수식의 관계. 벌레와 이가 대등의 관계가 아니라 수식의 관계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땡땡이 왔어요. 해서 虫歯, 충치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수식의 관계일 때는 하나가 되었다라는 표시로 땡땡이 올 수 있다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죠. 대원칙 두 번째는요. 우리가 첩어라고 해요. 첩어, 그러니까 반복어휘인데요. 그럴 경우에 연탁이 올 수 있어요. 高々, 어, 반복어휘잖아. 高々, 드높이, 높이 높이, 高々. 그 다음 아까 봤던 ときどき, 첩어 똑같은 어휘가 반복되었죠. 그럴 경우에 ときどき 땡땡이 올 수 있고 人々 역시 땡땡이 왔어요. 그러니까 반복어휘일 경우에 땡땡 연탁이 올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대원칙 세 번째는요. 이미 탁음이 있는 경우는 연탁이 어, 될 수가 없어요. 그 일본에는 탁음이 연속으로 오는 것을 싫어해요. 무슨 말이냐면 大風 보시겠어요? 大風 큰 바람이에요. 이미 제 탁음이 있잖아. 그런데 오가제가 되지 않고 春風 제 탁음이 이미 있죠. 그래서 하루가제가 되지 않아요. 春風. 그 다음 水玉, 水, 즈 이미 탁음이 있잖아. 그런데 미즈다마가 되지 않아요. 어, 水玉, 水玉. 그래서 이미 탁음이 단어 자체에 있으면 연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대원칙 세 번째가 있었고요. 자, 네 번째 마지막 대원칙이고요. 의성어 의태어에는 연탁이 일어나지 않는다. 대굴대굴 할 때 걸어 걸어 어 걸어 걸어 어 안 돼. 걸어 걸어. 그 다음 킁킁. 그 다음 턴턴. 이렇게 어 의성어 의태어는 연탁이 일어나지 않는다. 요런 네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충분해요. 나머지 복잡한 건 학자들의 몫이야. 우리가 그런 것까지 막 <gasps> 예민하게 하면 일본어를 한 발짝 나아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음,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가르쳐드린 대원칙 네 가지 기억나요? 어, 수식관계. 어, 수식관계는 부부가 하나가 되었으니까 땡땡 와야지. 수식관계.
그리고 두 번째는 처버라고 해서 반복어휘 ときどき 생각하면 되겠죠. 그럴 경우에 땡땡이 온다. 그리고 세 번째, 이미 탁음이 있는데 어, 연탁을 시키지 않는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의성어 의태어는 연탁을 시키지 않는다 라는 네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